지금부터 청와대 문건 관련 사건 중간 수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형사 1부에서 수사한 명예훼손 사건 부분입니다. 본건 명예훼손 사건은 2014년 11월 28일 대통령 비서실 이재만 비서관 등 8인이 세계일보 기자 등을 고소함에 따라 수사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수사팀은 세계일보 보도 내용의 진위를 확인하기 위하여 고소인들 조사, 정윤회와 고소인들 간 통신자료 분석, 소위 십상시의 모임 장소로 지목된 중식당 압수수색을 실시하였고, 박관천, 조응천, 박동열 등 관련자를 수차례 소환 조사하는 등 한 달 이상 광범위한 수사를 진행하여 문건 내용이 허위임을 밝혀졌습니다. 아울러 수사 과정에서 박지만 미행설 문건이 입수되었고 그 작성 동기 등이 정윤회 문건과도 관련성이 있어 함께 수사한 결과 미행설은 사실무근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본건 세계일보 보도는 박관천이 작성한 이른바 정윤회 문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정윤회 문건이 사실대로 작성된 것인지 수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윤회 문건의 핵심 내용은 정윤회가 이른바 소위 십상시와 정기적인 모임을 갖고 청와대 내부 동향을 보고받으며 자신의 의견을 전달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고소인들은 현 정부 출범 이후 청와대와 단 한 차례도 만난 사실이 없고, 이재만, 정호성, 안봉근 외의 고소인들은 정윤회와 전혀 모르는 사이라고 진술하였습니다. 수사팀은 진실규명을 위하여 소위 십상시 모임이 있었다는 중식당 모든 지점을 압수수색하여 예약 장부 등 관련 자료를 분석하였고, 정윤회의 최근 1년간 통화 내역 및 고소인들의 업무용 본인 명의 가입 휴대전화 전체에 대한 통신 내역을 확보하여 관련자들의 발신 기지국 위치, 통화 상관관계 분석, 차명전화 사용 가능성까지 철저히 점검하였습니다. 그 결과 정윤회 및 고소인들 중 어느 누구도 문제가 된 중식당을 방문하지 않았고, 이재만, 안봉근 2명만이 정윤회와 몇 번 통화한 내역이 있을 뿐 다른 고소인들은 정윤회와 연락하거나 만난 사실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발신기지국 위치상 제2중식당 이외의 장소에서도 정윤회와 고소인 중 일부가 모임을 가졌다고 볼 만한 정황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이 소위 십상시 모임 자체가 실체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이를 전제로 한 정윤회의 언동 관련 내용도 모두 허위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정윤회 문건에 등장하는 정윤회를 만나 부탁하려면 7억 원을 준비해야 한다는 김모 씨의 발언 또한 아무런 근거 없이 나온 말임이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정윤회 관련 문건의 작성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조응천은 작년 말 무렵 비서실장 또는 민정수석으로부터 비서실장 사퇴설의 경위를 파악해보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주장하나, 김기춘 비서실장과 홍경식 전 민정수석 모두 그와 같은 지시를 한 사실이 없다고 진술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김기춘 실장이 언론사 기자를 상대로 한 고소 사건은 계속 수사할 예정입니다. 정윤회 관련 문건 내용의 신빙성과 관련하여 그 출처를 추적해본 바, 박관천은 박동열이 소위 십상시 모임의 총무 역할을 하는 김춘식으로부터 들었다면서 그가 해준 말을 바탕으로 문건을 작성하였다고 주장하나, 조응천은 박동열이 위 모임의 스폰서로서 직접 참석하여 들은 이야기라고 보고받았다고 진술하는 등 정보 입수 경위로부터 박관천의 진술과 다릅니다. 반면 박동열은 박관천에게 지라시나 풍설 수준의 말을 해주었고, 십상시 막내경인 김춘식이 동국대 출신 행정관 모임의 총무 역할을 하고 자신이 동국대 모임에서 식사를 산 적이 있다는 등의 말을 했을 뿐 정윤회와 십상시 정기 모임이나 정윤회의 구체적인 언동에 대해서는 언급한 사실이 없고, 현 정부 출범 후 안봉근을 만난 적이 없고, 그 외 소위 십상시 구성원이나 정윤회와 일면식도 없다고 진술하였습니다. 이에 검찰은 박동열에게 찌라시나 풍문을 전해주었다는 정보경찰관, 사업가 등 6명을 조사하고 박동열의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하고 통신 내역, 이메일 등을 다각도로 분석하였으나 박관천, 조응천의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아무런 자료도 발견하지 못하였습니다.
결국 정윤회 문건 내용은 신뢰할 만한 출처나 근거가 없음에도 박관천이 박동열로부터 들은 일부 풍문을 과장 짜집기 한 후 마치 정윤회의 언동인 것처럼 포장하여 사실과 다르게 작성한 것으로 판단되고, 현재까지 정윤회의 국정개입 의혹과 관련하여 구체적인 범죄 혐의를 추단할 만한 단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박지만 미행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미행설의 생성 및 유포 경위입니다. 박지만이 2013년 말 지인인 김모 씨로부터 정윤회가 미행을 하니 조심하라는 말을 듣고 자신의 측근을 통해 박관천에게 사실 확인을 요청하였고, 2014년 1월경 박관천으로부터 정윤회의 사주를 받은 남양주 카페 운영자가 오토바이로 미행을 한다는 보고를 받고 미행설을 사실로 믿게 되어 김기춘 비서실장에게 사실 확인을 요청하게 됩니다. 이후 박지만은 사석에서 지인들에게 미행설을 언급하였고, 지인 중 한 명이 시사저널 측에 미행설을 알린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박관천이 작성한 미행 문건의 작성 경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사저널 보도 후 박지만이 청와대로부터 근거 자료를 제출해달라는 요청을 받고 박관천에게 문건 제공을 요구하였고, 박관천이 2014년 3월 28일 도봉경찰서에서 문건을 작성한 후 그 자리에서 박지만의 측근에게 전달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박지만이 위 미행 문건을 청와대에 전달하려고 하자 박관천이 이를 적극 만류한 사실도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위 미행 문건의 진위 여부는 중간수사 결과 자료에 기재한 대로 박관천 스스로 허위 내용임을 인정하였고 명백히 허위임이 확인되었습니다. 결국 박지만 미행설은 김모 씨, 박지만, 박지만의 지인, 시사저널로 전달되면서 근거 없이 생성 유포된 풍문에 불과하고, 그 과정에서 박관천이 마치 미행설의 실체가 있는 것처럼 박지만에게 허위 내용을 보고하여 믿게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정윤회 문건을 보도한 세계일보 기자들의 명예훼손 혐의와 관련한 수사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 수사 결과 보도 내용에 적시된 사실의 허위성 여부는 밝혀졌으나 보도 행위의 위법성이 존재하는지 여부에 대해 계속 수사가 필요하며 취재 경위 등에 대한 보완 수사를 마친 후 종국적인 처분을 할 예정임을 밝혀드립니다.
아울러 정윤회가 시사저널을 고소한 사건, 새정치민주연합이 정윤회 이재만 비서관 등을 고발한 사건, 이에 대해 정윤회가 무고로 고소한 사건 등 관련 사건에 대해서는 계속 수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특수 2부에서 수사한 청와대 문건 유출 사건 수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지만에 대한 문건 유출의 경우 박관천이 작성한 문건의 보고 절차가 완료되면 조응천이 박관천에게 박지만 회장에게 전달하라고 지시하고, 박관천은 정윤회 문건을 비롯한 다수의 청와대 문건을 박지만에게 지속적으로 전달해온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조응천이 인정하는 6개의 문건을 포함하여 총 17건의 청와대 문건 원본 자체가 2013년 6월경부터 2014년 1월경까지 7개월간 조응천, 박관천, 박지만 측근의 박지만의 경로로 지속적으로 유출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박지만에게 문건을 유출한 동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조응천은 박지만 부부 관리 차원에서 6건의 문건을 전달하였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2013년 6월경부터 박지만에게 친인척 관리 관련 문건뿐만 아니라 그와 전혀 관련이 없는 특정인에 대한 구체적 비위 문건, 정윤회 문건 등을 전달했고, 조응천, 박관천이 2013년 12월부터 2014년 1월경 사이에 집중적으로 정윤회에 대한 비방 문건을 작성하여 박지만 회장에게 전달한 점과 그 외 조응천, 박관천의 언론 인터뷰 내용 등을 종합하면 박지만을 이용하여 자신들의 역할 또는 입지를 강화하려는 의도로 추단됩니다. 다음으로 세계일보에 대한 문건 유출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2014년 2월 박관천이 청와대를 나오면서 청와대 문건 등을 서울지방경찰청 정보분실장 사무실에 보관하였고, 한모 경위가 이를 무단 복사하여 최모 경위에게 교부하고, 최모 경위는 세계일보 기자에게 위 문건을 교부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검찰에서 확인한 유출 문건은 청와대 문건 15건, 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 수사첩보 9건, 검찰총장 앞 진정서 1건, 기타 첩보 1건 등 총 26건입니다.
한모 경위의 문건 유출 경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모 경위는 처음에 범행을 극구 부인하였습니다. 그러나 수사팀은 한모 경위 아파트 소화전에서 압수한 USB에서 한모 경위와 대기업 정보 담당 직원과의 통화 녹음 파일을 발견하였고, 위 녹음 파일에는 한모 경위가 박관천의 문건을 무단 복사하여 최모 경위에게 넘겼다는 내용이 녹음되어 있었습니다. 위 녹음 파일을 제시받은 한모 경위가 비로소 자백을 하였고, 이후 박관천도 청와대 문건 유출 사실을 자백하였습니다. 최모 경위의 문건 유출 경위입니다. 박관천은 2014년 4월 2일 세계일보의 청와대 문건 최초 보도 이후 문건 유출자로 의심받자 문건 회수를 위해 세계일보 조모 기자를 접촉하였고, 박관천은 조모 기자에게 정보원을 만나 문건 유출 경위를 확인해 줄 것을 요청하며 대신 술값을 내주기로 하고, 조모 기자는 2014년 5월 8일 정보원을 만나 추가 문건을 받기로 약속합니다. 실제로 조모 기자는 2014년 5월 8일 정보원을 만나 술자리에서 추가 문건을 전달받았는데, 그날 18시 40분경부터 다음날 01시경까지 조모 기자와 최모 경위의 휴대폰 기지국 동선이 일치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박관천은 다음날 조모 기자에게 술값을 송금하고 며칠 뒤 조모 기자로부터 일부 문건 사본을 회수한 사실도 확인됩니다. 참고로 최모 경위와 조모 기자는 최근 1년간의 통화 내역이 500회를 넘는 등 상당한 친분관계를 유지해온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검찰은 이와 같은 객관적 증거와 관련자 진술을 종합하여 세계일보에 보도된 청와대 문건은 최모 경위가 조모 기자에게 유출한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찰은 이 사건 수사를 통해 일부 공직자와 정보경찰 등의 안이한 보안의식, 일부 언론과 기업과의 부적절한 정보거래로 허위 정보가 확대 재생산되는 부작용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행위는 공무원으로서의 본분을 망각한 중대한 일탈 행위로서 엄정한 형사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이번 수사는 근거 없는 풍설들이 무분별하게 유포되고 가공되는 피해가 얼마나 심각할 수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수사가 이와 같은 잘못된 풍토를 돌아보고 이를 시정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끝으로 본건 수사 도중 유명을 달리한 서울경찰청 정보 1분실 최모 경위와 그 유가족 분들에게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상으로 청와대 문건 관련 사건 중간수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